희유세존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막삼보리심 응은하주 은하항복기심, 이렇게 이제 두 번째 문장이 되는데요. 그냥 글자대로 해석을 하면 희유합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잘 보호하시고 모든 보살들을 다 이렇게 일깨우시고 그렇게 하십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 바르게 살고자 하는 이런 남녀들은, 남녀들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 이거를 해석하면 무상정등 정각기라고 하는데요. 그냥 간단, 간단하게 위없는 최고의 올바른 진리, 이런 그 세상을 바르고 지혜롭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 위없는 최상승심과 대승심을 이렇게 바란 사람은 응운하죠. 어떻게 살아가고 운하항복기심, 어떻게 이 마음을 잘 다스려 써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묻는 장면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희유라는 말은 이 금강경에서 한 번 더 나옵니다. 제육 장에서 정신희유분 그랬어요. 바른 믿음은 참으로 드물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이전에는 없었던 일이다. 이미 부처님 이전에는 없었던 일이고 부처님 계실 때 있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서방의 부처님이 계셔서 천하에 인천이 스승이 되시고 또 과거 무량겁전에 이미 성불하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셔갖고 왕으로 왕자로 오셔서 출가를 해서 이미 다 깨달으셨지만 다시 수행의 모습을 보이시고 평생 걸식을 통해서 모든 중생의 복전이 되시고 끝까지 미래세 일체 중생을 다 열반에 들게 하시니 정말로 드문 일입니다. 없었던 일이고 미래도 현재도 없고 오로지 부처님만 가능한 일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정말로 희유한 일입니다. 세상에 존귀하신 분이시여, 선호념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그러는데요. 불교에서 보살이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특히나 한국 불교에서는 절에 다니는 모든 여성 불자들에게 다 보살이라는 명칭을 불러버려요. 이래 되노니까 보현보살 있고 문수보살 있고 지장보살 있고 관세음보살 있고 이런 거룩한 이미 이 열반의 경지, 붓다의 경지를 다 성취한 그런 보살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을 보살이라고 불러버리니까 상당히 혼돈도 많이 하고, 또 이 다른 나라에서 오신 스님들은 갑자기 내가 우리 한국에서 보살 그러면 무슨 대단한 도인인 줄 알고 깜짝 놀래버리는 이런 현상이 너무 많은데요. 보살은 본래 뜻이 보드이사트바라고 그래서 깨달은 생명, 깨달은 수행자 이런 뜻인데요. 결국은 불교에서 가장 이상적인 최고의 이상적인 삶의 모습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살은 일체 중생의 이익과 평화, 안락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지혜와 자비를 다 쓰고, 세상적으로 말하면은 내 모든 지식과 내 모든 물질과 내 모든 삶을 다 중생의 고통받는 사람의 그런 평화와 행복과 기쁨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을 보살이라고 그렇게 명칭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불자는 보살로 살아가야지만 정말로 살아가는 것이고, 보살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중생의 삶이다. 그러니 이 내가 부처님 가르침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중생을 위해서 다 위하겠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부처님이 항상 보호한다 라고 했는데요. 부처님이 항상 함께한다는 겁니다. 부처님의 시방세계 모든 천신이 호위하고 보호하기 때문에 내가 부처님과 항상 함께한다면 나는 항상 온전한 겁니다. 천길랑 떨어져 있어도 나는 안전한 것이고, 칼날 위에 서 있어도 나는 대평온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세상을 진정으로 지혜와 자비로서 세상의 모든 중생을 섬기고 받들고 그 모든 고통받는 중생이 병고로부터 벗어나고 가난으로부터 벗어나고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벗어나고 공포와 두려움으로부터 다 벗어나게 하는 자가 보살도인데, 보살행인데, 그렇게 사는 사람은 부처님이 항상 함께한답니다. 사실은 우리 부처님은 여러분을, 나를, 모든 중생을 단 한순간도 한 찰나도 떨어진 적이 없어요. 반야의 실상인 법신불 부처님은 내가 이 세상에 오기 이전 무량겁전부터 이 세상 마치고 영원 무량까지 항상 나랑 함께하면서 내가 오로지 부처님의 진정한 지혜와 자비로 세상을 위하겠다고 하면 부처님은 항상 내 중심에서 나를 보호하고 이끄신다. 내가 절망하고 좌절하고 엎어졌고 깨졌을 때는 앉아서 나를 안고서 가고 계시고, 내가 내 힘차게 또 걸어갈 때는 내 옆에 서서 지켜보시고, 내가 삶에서 어떤 삶이 이루어지든지 간에 부처님은 한순간 한찰나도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것이 선호념 제보살입니다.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 조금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조금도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세요. 부처님을 보세요. 다시 세상에 힘든 걸 보지 마시고 세상의 고통을 보지 마시고, 그거는 내가 보지 않아도 다 아는 거니 부처님을 쳐다보시면 길이 있습니다. 선부처옥제보살은 나를 항상 일깨운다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내가 부처님이 믿고 내가 보살행을 할 동안에는 일체의 모든 보고 듣고 먹고 마시는 것이 다 부처님이 나한테 일깨우는 겁니다. 누가 나한테 욕하는 것도 다 일깨우는 겁니다. 왜? 내가 필요로 하니까 상대가 욕을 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비난하는 것은 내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내가 보살도를 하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통해서 나를 비난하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제가 이게 잘못 접질려서 발목이 확 접질려서 쩔뚝거리는데 제가 뭔가 부족하고 내가 딴 생각을 하고 있었고 내가 마음을 일념을 갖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 감사한 겁니다. 내가 내 밑을 바로 보라는 겁니다. 내 삶을 똑바로 보라는 겁니다. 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로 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누군가 아프십니까? 내가 깨달을 일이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가 주변에서 고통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게 내가 마음이 아픕니까? 내가 깨달을 일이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 모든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항상 부처님은 좋은 모습을 보여서 나를 깨닫게도 하고, 나쁜 모습을 보여서 깨닫게도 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서 깨닫게도 하고, 불행한 모습을 보여서 깨닫게도 하고, 성공의 모습을 보여서 깨닫게도 하고, 실패의 모습을 보여서 깨닫게도 하고, 우리 일체의 모든 삶에서 나에게 오는 모든 사람은 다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것이 부모 형제로부터 저 내가 싫어하는 원수에 이르기까지 다 나에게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이고요. 나에게 꼭 부처님 사자로 온다는 걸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선이라는 것은 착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나를 올바르게 잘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끝내는 나를 영원한 열반의 세계에 이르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부처님은 이렇게 자비하시고 이렇게 무량한 지혜를 갖췄기 때문에 수보리 존자가 희화다라고 그랬습니다. 누가 여러분 끝까지 나를 사랑합니까? 누가 끝까지 나를 이끌어줍니까? 누가 나를 끝까지 내 원하는 것을 이렇게 하십니까? 그것은 내 안에 계신 부처님입니다. 이 부처님은 진실로 믿을 때 나를 믿게 되고 나를 존중하게 되고 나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은 세상을 사랑할 수 있고 세상을 다 용서할 수 있고 세상을 진정으로 위할 수 있는 부처님 말하는 대영웅의 삶, 보살도를 실천할 수 있는 겁니다. 세존이셔 선남자 선여인 발 아눅따라 삼막삼보를 싱을 합니다. 선남자 선여인이라는 것은 착한 남자 착한 여자라는 단순하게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발심한 이 세상을 지혜와 자비로 온전하게 바르게 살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을 통칭해서 선남자 선여인. 육조 스님께서는 뜻이 크고 광대하고 태산 같은 사람을 선남자라 하고, 선여인은 지혜가 바다 같은 여인을 선여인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합니다. 어쨌든 남자는 철저하게 공인으로 사는 사람이 큰 사람이고, 여인은 그런 공인을 섬기고 받드는 사람이 큰 여인입니다.
세상에 어떤 일이든지 안에서 내조 없이는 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큰 일을 이루고 뜻을 이루는 사람은 반드시 그 안에 위대한 최고 지혜의 상급의 여인의 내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것이 누이일 수도 있고 여동생일 수도 있고 부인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고 자기의 시어머니일 수도 있고요. 여러 차원이 달라요. 어쨌든 이런 위대한 내조가 여인입니다. 남자도 상급이 있고 중급이 있고 하급이 있고 여자도 마찬가지인데요. 얼마만큼 내가 세상의 소리를 듣느냐라는 것이 상급, 중급, 하급입니다. 제일 금강경 첫 자가 여시아문인데요. 이거를 저는 소통의 원리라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도인입니다. 대선지식입니다. 대통령이면 일체 국민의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회장이면, 한 회사 회장이면 모든 직원들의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저같이 이렇게 법을 펴는 사람이면 신도 대중들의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아무리 싫은 소리든 아무리 비판한 소리든 경멸한 소리든 칭찬한 소리든 끝까지 다 들으면 선남자 선여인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내 얘기를 하지 듣지 않습니다. 부부끼리도